아, 빙결덱은 뭐다? 빙결덱은 답이다. 끝까지 가면 뭐한다? 이긴다. <laughs> 이십일 라운드, 이십 라운드인가? 자, 이십 라운드까지 갔어요.
You what?
한 방이 없어, 한 방이. 빙결덱의 단점, 한 방이 없다. 쭉 사람을 짜증나게 해서 마치 우리가 이렇게 썰애나게 만드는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야 한다는 거. 아. 자, 막판 진짜 찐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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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도록 할게요. 근데 맞아. 어. 선, 선제기압, 어?
경계병 일, 경계병 이, 경계병 삼.
경기병사.
발사 준비 완료.
안소가 어디서 절레절레야. 너에게는 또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, 분명히. 나는 생각한다.
첫걸음이 가장 힘든 법.
봐봐, 뭘 자꾸 소환한다니까 저렇게. 마나를 조금 모아야겠다 이제.
정체를 밝혀라.
의미 없는 랩툴은 없애버리고.
싸우자 이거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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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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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, 여기요, 여기요. 차라리 죽여서 성난, 성난, 성난이를 얻었어야 했어. 아, 동화책 나와라. 이야기. 이따이 몰라.
오직 겨울만이 프렐요드의 진정한 주인이다. 죽음처럼 고요하게. 도망 못 간다.
등골이 서늘해지는.
이걸 잘 써야 돼.
고작 그 정도로 빠르다고? 귀엽네. 자, 이제 누가 유리하지?
아,
그림자단은 충성에 보답하지.
프렐요드를 통일시키고 말리라. 서리는 모든 것을 알려주지.
아이고, 저리 갈걸.
어둠이 손짓한다.
아바로사인들이여, 단결하라!
못 맞췄지롱.
아, 얘였구나.
내 조준은 틀림없지.
아, 아, 내 늑대.
이미 늦었어.
공격 들어가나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내 늑대.
등골이 서늘해지는.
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.
그 길 제가 혼자 걷겠어요.
아,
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.
절대 안 돼.
빙결덱은 뭐다? 예, 빙결덱은 짜증나게 만드는 덱이다. 아, 내가 게임 좀 하려고 그러는데 게임을 못하게 만드는 덱이다. 이게 바로 빙결덱이다. 이거를 알려줘야 해.
소리는 모든 것을 알려주지.
무조건. 개짜증나네? 이런 생각이 들 정도까지 아주 그냥 죽여버려야 돼.
인도하마.
끝까지 그냥 어? 밀어붙여야 한다는 거. 기절시켜, 기절시켜. 그래, 기절시켜. 아! 어차피 공격 한번 해야 돼. 안 그러면 계속 기절 걸리니까. 덤벼. 어? 안 덤빈다고?
등골이 서늘해진.
여차하면 몰락 써버릴 거니까. 어? <laughs> 여차하면, 아, 오늘 앞뒤 안 보고 몰락 써버릴라니까. 빙결덱은 뭐다? 빡치게 하는 조합이다. 누가? 적이 빡친다. 근데 나도 빡친다. 이게 팩트예요. 게임이 안 끝나.
학살할 시간이다.
자, 넥서스 두 배.
지금 공격해.
퓨. 뒤져라. 재수없는 얘들은 다 죽여야 돼. 어? 또 정화야? 또 정화야? 아, 왜 저래? 왜 이렇게 많아? 아, 참, 그.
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.
그 길 제가 혼자 걷겠어요.
숨을 수 없다.
우리는 하나다.
아, 저게 다시 생긴다고? 아, 그럼 넥서스 때,
아바로사를 위해
넥서스 때리니 때려야지. 어쩔 수 없지.
영토를 지키라.
아, 레벨업해, 레벨업해. 산산조각. 항상 얼려줘야겠다.
서리는 모든 것을 알려주지.
항상. 넌 돼졌어. 뭔 줄 알아 이게? 어허. 야! 아, 아. 아니지 그건.
아바로사인들이여, 단결하라!
어. 강적을 만났다. 역시 햄버거는 버거킹이지. <laughs> 진짜. 진짜 짜증나면 진짜 이거 쓰고 그냥, 아,
내가 온 줄도 모를걸?
지금 공격해.
싸울 생각하지 마라.
밤이 그리워.
관역에 맞춰주지.
핏줄을 타고 냉기가 흐르는구나.
목표를 알려줘.
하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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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빙결덱은 뭐다? 빡치게 하는 조합이다. 어? 끝까지 가면 내가 다 이겨 이씨.
까다롭겠는데.
그러지? 탐 남았지? 너 뒤졌어. 턴 넘겨.
내 길은 혼자 걷겠다.
귀환하는 이가 많으면은 그 뭐 야스오라 그런 덱 아닌가?
그림자단은 충성에 보답하지.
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.
그 길 제가 혼자 걷겠어요.
등골이 서늘해지네.
털 달린 꼬리만 보고 얕보지 말라고.
스턴 안 걸었죠. 모든 유닛을 처치하고 덱을 세 장을 새로 뽑습니다.
약자들이나 힘에 사로잡히지.
그럴 거죠. 아, 짜증나게 하네. 앞뒤 안 보고 몰락 써버릴라니까. 자, 다 같이 죽자 이 새끼야. 어? 같이 죽어.
죽음을 선고한다.
아, 너랑 나랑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. 아, 아, 어떻게 한다?
정신 바짝 차리고 나뭇가지 조심해.
자폭한다 그냥. 어? 동상 걸어버리고 얼리고 두 마리 잡을 수 있으니까. 너희 특히 너 끝났어 임마. 어? 덤벼 이 자식아. 어? 둘 다 꺼내야 할 것이야. 둘 다 꺼내야 할 것이야.
내가 처리할게.
이건 실전이라고.
이거 뭐야? 하루살이 상태를 제거해 공격.
서로를 지켜줘.
아, 다음 니 카드에 이거는 말했지만 끝까지 살아, 끝까지 이건 끝까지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이거는. 근데 그게 나지. 빙결덱은 뭐다? 빙결덱은 뭐다? 끝까지 가면 뭐한다? 이긴다. <laughs> 어떻게 이긴다? <laughs> 이렇게 이긴다. 아! 아우, 그거만 썼으면 됐는데. 자, 자, 싹 다 집으로 돌아왔죠. 자, 쟤는 이제 항복을 할 거야. <laughs> 야, 방법이 없어. 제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도 없어요. 자, 자, 여기서 선제 공격.
소리 없이.
자, 카드 하나 딱 뽑아주고, 제드. 하루살이 카드가 전부 다 일반 덱이 됐죠, 지금.
고요해져.
<laughs> 자, 자, 저 친구 어떻게 한다? 자, 일단 서린으로 얼려준다. 자, 얼려준다.
어, 아유, 또 끝까지 살아남으려고 하네, 쟤는. 자, 이십 라운드. 아, 이십 라운드. 자, 빙결덱은 답이다. 아, 할 수 있는 게 없을 거예요, 이제. 난 여기서 뭐 할 거냐면 이제 계속 얘들을 소환할 거거든요. 애쉬 소환하고, 이건 이제 더 이상의 설명은 필요 없는 것 같아.
화살 한 발로 세상을 평정해주지.
나도 패스해줄게. 자, <laughs> 자, 갈 때까지 가줄게.
동토의 고요를 느끼고 싶군.
어? 네가 빡쳐서 항복할 때까지 가줄게. 막판 레전드로구만. 아하. <laughs> 제제! 수고하셨습니다. 이십일 라운드, 이십 라운드인가? 자, 이십 라운드까지 갔어요. 빙결덱이 이렇게 좋습니다. 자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. 여러분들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자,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바이.
And now I'm ready, I'ma blow up.